안녕하세요. 채널 규레카입니다. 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좀 급하게 유튜브를 시작을 하는데요. 어, 지금 최근에 제가 강의를 많이 나가서 소개를 했던 것 중에 GetGPT라고 하는 걸 이제 많은 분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일반적으로 생기부를 많이 쓰고 나중에는 이 시험 문제 생성이라는 게 나와 있어서 제가 잠깐 소개만 드린 형식으로 좀 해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오랜만에 와서 보니까 이게 너무 좋아져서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GetGPT라고 하는 거를 선생님, 선생님들께서 많이 쓰고 계십니다. 어, 주로 뭐 쓰시나요? 여기 행발이라든지 세특 같은 거 쓰실 때 많이 사용하시려고 쓰시는데, 어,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원래 이 GetGPT는요, GetGPT는 나만의 챗봇을 만들기 굉장히 쉬운 도구였어요. 그런데 사실 이제 선생님들의 놀이터가 되면서 시험 문제 생성이라는 게 나왔고요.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챗지피티 아니고 GetGPT라고 이렇게 쓰시면은, 예, 챗지피티 아니고 GetGPT라고 나오면 이렇게 GetGPT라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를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고 아니면 오른쪽에 이렇게 로그인이라고 나오실 텐데 뭐 그냥 구글로 로그인하기 바로 하시면 하실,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시험 문제 생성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오늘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시험 문제 생성을 누르면은 예전엔 이렇게 안 돼 있었어요. 자, 일단 이거 제가 넣어서 한 거고, 지금 이 그림 나오는 거 보시나요? 제가 이건 제가 눌러봐서 지금 나오는 건데, 일반적으로 지금 보니까 예전에 하나만 나왔었는데 지금은 주제 입력과 기출 변형 베타 버전이라고 이렇게 나온 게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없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없었어요. 아예 이런 사진이라든지 그림 같은 걸 만들어주지 않았었습니다. 음, 그런데 아직도 완벽하진 않죠.
네, 약간 지금 오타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놀란 거는 요거였어요. 기출문제 변형이었습니다. 자, 기출문제 변형을 하려면 여기다 먼저 파일을 업로드하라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파일을 업로드를 하고 어떻게 낼 건지 일단적으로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거든요. 제가 좀 놀란 거는 전에 제가 알기로 GetGPT가 그 피디에프 파일에서 드래그가 되지 않는 파일을 잘 인식을 못했었어요. 그런데 저희는 가끔 이 뭐라죠? 기출문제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넣으면은 만들 때 이렇게 안 긁히는 거, 보통 스캔을 해서 많이 피디에프로 떠놓으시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한 특성화고에 있는 예시 문제예요. 자, 국제 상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넣고, 일반적인 게 아니죠. 일반적인 게 아니고 어, 수치만 변경하고 난이도는 유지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똑같이 해볼까요? 수치만 변경하고 난이도는 어렵게 더 어렵게 해주세요. 일단 열다섯 문제 내주세요. 음, 뭐라, 뭐라고 쓸까요? 도표 같은 건 그대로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기존에 있던 거를 하면은 문제를 생성하게 누르면은 생각보다 속도도 빨라요. 한번 볼게요. 네, 넘어가 볼까요? 좀 오래 걸리면은. 네, 지금 벌써, 어, 지금 제가 근데 열다섯 문제를 내달라고 했는데 지금 스물다섯 문제를 내고 있죠. 원래 있던 게 몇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자, 원래 있던 건요. 어, 원래 있던 게 스물다섯 문제였습니다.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네, 원래 있던 게 스물다섯 문제였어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계수가 영이 돼야 된다. 해는 모르니까 그냥 하잖아. 그래야지 해가 없지. 얘가 다 영돼버리면 얘도 상수가 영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 어, 지금 벌써 나오고 있는 게 있어요. 단계. 네, 순서대로 나오지 않고 좀 먼저 괜찮은 것부터, 아, 거의 다 나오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나오네요. 자, 지금 보시면 이미지 생성이라고 뭐가 나왔는데, 잠깐 볼게요. 네.
문제가 서른일곱 개? 지금 베타 버전이라서 오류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많이 나오면 더 좋습니다. 그 중에 괜찮은 거 쓰면 되거든요. 지금 국제상무라고 나왔는데 거기에 대한 거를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버전 십오, 이건 뭘까요? 아, 아, 하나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내주는 것 같거든요. 야, 이거 엄청납니다. 그냥 복사해서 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가끔 보면 아까 이렇게 볼게요. 이미지 생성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었거든요. 음, 없네요, 갑자기. 이미지 생성이라고 만드는 걸 누르면은 에이아이가 이미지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최신 버전으로 돌아가기, 이 문제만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한번 보면은, 자, 만약에 내가 정답을 보고 싶다 라고 했으면 이렇게 정답 보기를 누르시면은 그냥 피드백 보내시면 됩니다. 밑에 정답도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떤 것인지, 뭐 틀린 답이 설명이라고 하는데 요건 보면은 어떤 답이, 자, 적절치 않은 것은 not이라고 나오죠. 요건 나중에 복사하셔가지고 수정하시면 되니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짚어드리는 식으로만 넘어가, 넘어갔었는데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리고 여기 주제 입력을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지금 기출문제가 아니라 그냥 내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아까 중학교 이 학년 기술과정 해서 거기 수성기술의 발전이라고 했는데, 제가 아까 테스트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 참고 자료 업로드라고 하는 것은 교과서를 좀 넣어주세요 라고 예전에 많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는 기술과정 교과서를 갖고 있어가지고 넣었었는데 이걸 넣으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오래 걸리고 잘 안 나와서 저는 그냥 넣지 않고 문제 유형 네 개만, 난이도는 상으로 객관식 오지선다 도표도 좀, 좀 넣어주고요. 왜냐면 제가 그림이나 사진을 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순서 정리를 가지고 저는 궁금한 게 요거였어요. 이미지를 좀 생성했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요거를 눌러서 문제 생성하기를 누르면요. 지금 네 문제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요. 좀, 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죠. 네, 지금 이거 보시 이미지 생성 중이라고 보이시나요? 지금 이미지를 생성하고 있어요. 육성, 수성, 발단으로 나열한 것. 제가 음, 네, 뭐가 나왔습니다. 오, 라이트 형제, 제트 비행기, 음속, 달 착륙. 제가 볼 때 요거 한번 재생성 누르면은 다시 요거를 생성해 줄 것 같거든요. 편집을 한번 눌러볼까요? 라벨을 지워주세요. 이미지 편집, 뭐, 컬러로 만들어주세요. 혹시 이렇게 나올까요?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발전할지 무서워지네요. 편집은 안 됩니다. 어, 나왔어요. 네, 이렇게 칼라로도 만들어줍니다. 이미지 편집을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재생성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 그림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이렇게 재생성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야, 정말, 어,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재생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생성 안 돼요. 이미 나와 있는 거를 따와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만든 게 아닌가 봐요. 오, 재생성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답 보기를 숨길 수도 있고요. 기출문제 변형. 제가 다른 건 안 해보고 지금 오랜만에 들어와서 약 그 최근에 이제 잡혀서 다음 주에 이걸 들어갔는데 굉장히 좋아졌으니까 이걸 보신 다음에 새학기 시작하고 지필평가 문제를 내실 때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강사 박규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